안녕하십니까. 저는 2023년 환경부 9급에 최종 합격한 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수질기사 자격증을 처음에 취득을 하고 처음에는 이제 취업을 하려고 했는데 주변 어머니 지인분, 자녀분께서 환경부에 이제 최종 합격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러면 어머니께서도 너도 한번 공무원을 준비해보면 어떻겠냐 싶어서 이제 환경직 쪽으로 알아보던 도중에 이제 어머니 지인분이 대방고시에서 합격을 하셨다 해서 대방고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환경직에서 다른 학원을 알아보다가 이제 어머니 지인분 이제를 통해서 대방고시를 알게 되었고 아예 모르는 이제 정보가 없던 상태였기 때문에 그러면 차라리 주변 지인분이 합격한 학원을 통해서 공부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대방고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총 수험 기간은 3년 6개월 정도였고요. 그리고 처음 6개월은 이제 지방직, 환경직을 준비하면서 했다가 영어에서 큰 벽을 느껴가지고 <laughs> 이제 경력 경쟁직으로 돌려서 이제 3년간 준비를 하였습니다. 재작년에는 학원에서 한 2개월 정도 실강도 들었었는데 그때 이제 코로나가 좀 심해져 가지고 이제 집에서 이제 독서실 다니면서 병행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경력 경쟁이다 보니까 총 3과목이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환경공학이랑 화학이 좀 제일 어려웠었고요. 특히 이제 환경공학은 범위가 너무 넓다 보니까 그거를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계속 반복만 했습니다. 이게 그냥 무작정 반복만 <laughs> 반복만 계속 했었었고요. 화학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비전공자다 보니까 네, 그래서 화학조차도 저는 계속 반복만 했어요. 예, 반복만 하다 보니까 이제 별다른 <laughs> 팁은 딱히 없습니다. 일단 화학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다른 분 교수님 수업을 듣다가 이제 올해부터 이제 김병일 교수님 수업을 들었는데 특히 교수님께서 이제 정의나 이제 특히 정의를 많이 강조를 하셨고 이제 목차 부분을 자주 외워야 한다고 하셔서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했던 것 같고요. 환경공학은 그냥 무작정 그냥 저는 외우기만 했습니다. 예. 환경보건 같은 경우는 이제 하재남 교수님이 이제 커리큘럼을 너무 잘 짜주셔가지고 그 부분은 그냥 교수님 수업만 그냥 쭉 따라온다면 별다른, 물론 노력은 해야겠지만 <laughs> 별다른 그거 없이 잘 했었습니다. 저는 공부가 그렇게 이제 하기 싫었을 때는 차라리 하루 정도는 그냥 푹 쉬는 쪽으로 했었었는데 보통 수험생이라면은 그렇게 쉬다 보면은 사실 불안감이 조금 올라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차라리 그렇게 불안감이 올라온다면 다시 공부를 시작하는 쪽으로 했었고, 그리고 이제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운동을 30분씩 꾸준히 하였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그런 쪽에서 멘탈 관리를 잘 잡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3년 동안 좀 오래 하다 보니까 마음을 다잡기보다는 그냥 차라리 공부를 하는 기계가 되자. 아침에 독서실에 가서 그냥 집에 올 때까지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공부하는 기계만 되자는 생각으로 그냥 꾸준히 했던 것 같습니다. 올해 해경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비해서도 그렇고 학원 모의고사 비해서도 너무 쉽게 좀 출제된 경향이 있었고요. 환경부 같은 경우에도 특히 이제 지엽적인 문제가 아니라면은 모의고사보다는 확실히 쉽게 출제되었던 것 같습니다. 환경부 면접 자체가 이번에는 일주일이어서 되게 빠듯했었고, 그리고 그 기간에 뭔가를 준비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서 일단 부모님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고요. 특히나 이제 휴대폰으로 이제 제 모습을, 면접하는 제 모습을 촬영한다던가 아니면 전신 거울을 갖다 놓고 그 앞에서 이제 말하는 연습을 한다던가, 그리고 부모님이 못 도와주실 때는 차라리 저는 옆에 인형을 두고도 그렇게 많은 연습을 하였습니다. 저는 올해 시험을 이제 마지막으로 공무원 공부는 이제 끝을 내려고 했었기 때문에 정말 뒤가 없다 <laughs> 싶을 정도로 열심히 하였고요. 보통은 제 같은 경우는 이제 뒤가 없다 싶을 정도로 열심히 하는 게 오히려 합격을 하는 데는 조금 더 빠른 지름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험생 여러분들도 이제 포기하지 않고 그냥 끝까지 계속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김병일 교수님을 통해서는 제가 화학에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비전공자임에도 이렇게까지 점수가 올라올 수 있었던 거는 교수님 덕분이라 생각하고, 또한 환경보건 또한 하재남 교수님 덕분에 제가 그나마 제가 받던 성적 중에 제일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어서 두 분께는 정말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인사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저는 화학과 환경보건 쪽에 있어서는 다른 학원에 비해서는 정말 잘 가르치신다, 정말 최고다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저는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대방고시 하면은 화학과 환경보건은 정말 여기로 와서 <laughs> 수업을 들으라 하고 싶을 정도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